야나두 어땠냐고? 솔직히 말하면 정말 만족했어. 왜냐고? 강의가 너무 짧아. 하나에 정확히 10분이거든. 즉 시간 투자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야. 봐봐. 운동을 하면서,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자카야에서 술을 마시면서, 밥을 먹으면서, 이렇게 계속 짜투리 시간을 내서 하니까 툭 영어가 나오더라고. 봐봐. Give it a try. Give it a try. 그리고 수능 영어같이 쓸데없는 게 아니라 현실 영어에 가깝더라고. 이렇게 10분의 짧은 강의, 누구나 흥미있는 주제들로 짧은 시간에 실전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거, 그게 바로 야나두야. 야, 너도 영어 할 수 있어. 자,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어쨌든 야나두 다 아실 거예요. 광고는 정말 유명한데 그만큼 그게 실속이 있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3주 동안 공부를 해보고 장단점과 어떤 분들이 들으면 좋을지, 마지막으로 jachinam 채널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할인 쿠폰에 대한 정보까지 드릴 거예요. 바로 시작하죠. 장점, 강의가 짧습니다. 강의 하나가 10분 정도예요. 좋아, 올해 목표는 역시나 영어지. 오케이, 이제 시간을 만들어 볼까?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의자에 앉아서 진득하게 뭔가를 잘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길어야 한 20분? 10분 집중하고 딴짓 좀 했다가 다시 10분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항상 뭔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짧은 강의로 이루어져 있다는 게 저한테는 정말 큰 메리트로 다가오더라고요. 조금 이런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강의가 뭐 40분, 1시간짜리예요. 그러면은 오케이, 해보자 라는 시간을 만들어야 돼요. 그거 자체도 굉장히 버겁습니다. 예를 들면 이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사실 10분, 20분짜리 짧은 시트콤은 잠깐 잠깐 보기엔 좋잖아요. 50분, 1시간이 되는 드라마들은 아무리 다음에 이어보기를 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짧은 시트콤과 드라마는 다르잖아요? 오씨, 비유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이런 거 보고 스스로 좀 만족하는 스타일. 어쨌든 짧은 강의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이게 정말 큰 첫 번째 장점입니다. 두 번째, 정말 다양한 실전 영어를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수능 영어처럼 필요 없는 영단어나 문법을 배우는 게 전혀 아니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한 풍부한 영양소로 가득 찰 것이라 믿어지는 가치가 집중된 식단을 입을 통해 실행한다. 이게 뭔 줄 아세요? 밥 먹는다야, 밥 먹는다. 와, 이거를 어떻게 점수를 매기지? 진짜 수능 진짜 개새. 그런데 야나두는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애니메이션, 드래곤 길들이기, 스펀지밥 같은 유명한 애니메이션을 통해 영어를 공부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가 솔직히 jachinam 영상 보는 것만큼 막 재밌거나 그렇지는 않은데 확실히 정말 루즈하게 공부, 문법 외우고 나름 실전 영어라고 해갖고 억지로 만들어낸 영상들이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집중도 잘 되고 공부도 더 잘 되더라고요. 애니메이션뿐만이 아니라 길거리 인터뷰라든지 혹은 진짜 세계 여행을 떠났을 때 맞닥뜨릴 수 있는 상황, 아파서 약국에 가야 되는 상황이라든지 이럴 때 배울 수 있는 영어는 솔직히 야나두만큼 더 좋은 게 있을까 싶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실전 영어를 배운다는 게 왜 좋으냐면은 사실 저는 영어를 못하는 편이 아닙니다. 나름 유학생활도 했었고 해외로 취업을 목표로 했을 정도로 영어 공부도 굉장히 열심히 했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랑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해도 와, 너 영어 좀 잘한다. 어디서 배웠어? 라는 얘기를 생각보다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나오는 표현들은 대부분이 정말 실생활에 유용하게 쓰일 수는 있지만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뭔가를 먹고 아, 너무 좋아. Really good, really good. 이걸로도 충분히 표현이 되지만 와, 개꿀, 존마탱 이게 훨씬 더 와닿잖아요. 이런 영어를 배울 수가 있는 게 야나두였습니다. 세 번째 장점, 커리큘럼이 생각보다 잘 짜여져 있었어요. 사실 요즘 오케이, 우리 시트콤 보면서 재밌게 한번 영어 공부해보자 라는 학원이나 프로그램들은 저도 해봤었고 시중에도 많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야나두가 굉장히 좋았던 게 이제 그런 영상을 보고 문법이나 혹은 그 단어에 대한 상황 설명을 정말 체계적으로 잘해준다는 느낌을 가졌어요. 그리고 영어는 제 기준에서 숙달, 그러니까 정말 반복을 계속해야지 툭툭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제일 잘 가르쳐주고 지켜주고 있는 프로그램이 바로 야나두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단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첫 번째로 비싸요. 제일 저렴했던 게 한 50만원, 40만원 이 정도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좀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라고 하는 거는 거의 100만원에 가까운 금액을 내야 합니다. 이런 강의들의 특징이 바로 핸드폰처럼 월에 5만원만 내면 돼, 좀 이런 느낌으로 하죠. 아, 이거 잠깐만, <laughs> 이거 광고 받은 건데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뭐 상관없겠죠? 그래서 이 비싼 강의를 조금이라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바로 여기에 있는 jachinam JACHINAM을 넣으면은 어떤 강의든 상관없이 5만원 할인을 해줄 거예요. 아, 무슨 면세점 할인처럼 이거 하면은 다른 할인 쿠폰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떤 쿠폰이든 중복 할인이 됩니다. 또 유튜버만의 특권인데요. 밑에 있는 설명란에 적어놓은 링크로 들어가서 크리에이터 몰에서 신청을 하시면은 그 강의는 50% 할인을 해줍니다. 두 번째 단점, 꾸준히 하기가 힘들어요. 뭐 이거는 어떤 인터넷 강의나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의지만 있다면은 제일 좋은 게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 강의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오프라인이에요. 내가 이 부분을 이해를 못했어. 혹은 발음을 한 번 더 듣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선생님 죄송한데 방금 그거 한 번만 더 발음해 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런 온라인 강의는 내가 원하는 대로 계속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해당 구간을 계속 반복해 들을 수가 있다는 뜻이죠. 즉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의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장점이 있는 만큼 크나큰 맹점이 있죠. 바로 내 의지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의지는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거는 진짜 야나두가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왜냐고요? 바로 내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까지 해내면은 돈을 장학금이라는 명목으로 돌려줍니다. 뭐 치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돈만큼 좋은 동기부여가 되는 건 없잖아요. 사실 제일 큰 장점은 이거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돈과 온라인 강의라는 점. 하지만 이 두 개는 저의 할인 쿠폰과 동기부여를 해주는 이 돈 두 가지로 여러분의 의지를 조금 더 끌어올릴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장단점은 알았고 어떤 사람이 들으면 좋을까? 라고 물으실 것 같아서 제가 짧게 준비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예 영어를 잘 모른다 라는 분들은 저는 절대 듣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예를 들면 어느 정도일까? Hi, how are you today? I'm good. And you? 이 정도만 하실 수가 있으면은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기초적인 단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은 저는 그렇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까지 아예 영어를 모르는 분들에게 친절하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초, 중, 고 12년 동안 영어를 배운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분들이라면 저는 충분히 이 야나두 강의가 효과를 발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너무 잘해. 제 기준으로 뭐 토익 이런 거는 그냥 외우는 거니까 유학을 5년 이상 갔다 왔다, 혹은 오픽이 AL 이상인데 내가 평소 실력이 AL이야, 토익 speaking이 8인데 그냥 조금 했으니까 8 나왔어, 이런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처럼 애매하게 유학을 한 1, 2년 갔다 오셨는데 영어를 점점 까먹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야나두일 거예요. 지금까지 클린하고 퓨어한 유튜버 jachinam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야나두야. 야, 너도 할 수 있어. 다시. 야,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오.